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십오 점 육 인치는 가성비 뛰어나며 윈도우 일레븐과 한컴오피스팩이 포함되어 있어 학습과 재택근무에 최적입니다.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이동성도 좋고 성능도 우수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은 가성비와 성능이 뛰어나며 디자인도 고급스럽습니다. 윈도우 십일과 한컴오피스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업무용으로 최적입니다. 무게가 가벼워 휴대도 편리하고 속도가 빨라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고객 서비스도 믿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이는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으로 사무용과 학습용에 적합합니다. 빠른 배송과 친절한 상담도 큰 만족을 주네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 엔티 칠오공 엑스지알에이칠에이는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. 한컴오피스가 함께 제공되어 대학생이나 사무 업무에 적합하며 배터리도 오래갑니다. 할인 기간에 구매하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은 가성비와 성능이 뛰어나 사무용 및 인강용으로 최적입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속도가 빠르며 배터리도 오래갑니다. 한글 오피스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할인 중이니 기회 잡으세요.